역사적 경험치가 낮은 20대라며 되게 막 뭐라고 하셔놓고는 이제 와서 전통적 지지층이었던 저희 20, 30대의 투표권을 잡으려고 막 공약도 내놓으시고 하시는데요.
과거 박근혜에게 분노했던 20대와 지금 문재인에게 분노하는 20대는 모두 같은 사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3살 김나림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저는 선거 사무원이자 율동팀이기 때문에 이 선거 유세를 가장 옆에서 많이 따라다녔고 많은 분들의 연설을 봤습니다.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고 하고 싶은 말이 많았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laughs> 저희 20대가 뭘 몰라서가 아니라 나중을 생각하고 바라보고 저희 오세훈 후보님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지하는 이유를 몇 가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20살 때부터 부모님과 떨어져서 혼자 자취를 시작했어요. 매달 몇십만 원의 월세를 내고 살았고 온갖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전세로 가고 싶어서 돈을 되게 열심히 모았습니다. 제가 3년간의 자취 생활을 끝내고 드디어 전세로 갈 정도의 자금을 모았다 싶어가지고 알아보는데 말도 안 되는 부동산 정책으로 집값은 역대 최저로 치솟았고 대출 한도는 터무니없이 줄여놔가지고 전세는커녕 월세살이도 계속 살 수가 없을 정도로 힘들었어요. 결국 저는 부모님 집으로 들어간 지 3달째예요. 저는 성인이고 스스로의 힘으로 살 수 있을 거라 믿고 생각했는데 열심히 일하고 대출을 받아도 집을 갈 수가 없었죠. <laughs> 하지만 오세훈 후보님의 공약을 봤는데 공약 스피드 주택 공급, 용적률 규제 완화, 층수 규제 완화를 통하여 일반 물량을 확보하자는 이런 공약들을 보고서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말이 너무 떨리는데, 네. 그 다음은 중심부가 아닌 외곽에 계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교통 소외로 인하여 버스와 전철 등 환승 시간에 맞춰 바삐 움직여야 하며 아차하는 순간에 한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스피드 교통이 이행된다면 경전철 사업 추진으로 더욱 원활한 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의 걱정과 고민이던 주차 문제도 해결하고자 하는 스피드 교통 공약으로 완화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게 제가 후보님의 공약을 보면서 생각을 하고 지지하는 이유라고 생각하고요. 저희 다른 후보님들이 막 말씀하시는 게 있잖아요. 막 역사적 경험치가 낮은 20대라며 되게 막 뭐라고 하셔놓고는 이제 와서 전통적 지지층이었던 저희 20, 30대의 투표권을 잡으려고 막 공약도 내놓으시고 하시는데요. 예로 말씀드리자면 무인 편의점. 말은 좋습니다. 그만큼 절도 사건도 그만큼 잇따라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별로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또 뭐 교통비 할인, 데이터 바우처 지급 등으로도 많이 내놓으시는데 사실상 여러모로 힘들다고 보고요. 그리고 코로나 지원금 같은 걸로 10만 원을 지급하시겠다며 국민 세금으로 생색을 내시는데 저희 청년들은 그렇게 멍청하지 않습니다. <laughs> 여기서 직접 이렇게 저희의 말씀을 듣고 생각해 주시고 실천하시겠다며 저희의 자유 발언을 듣고 받아주시며 위해주시는 저희 오세훈 후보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누구를 믿겠습니까? <laughs> 다 말을 진짜 너무 떨려서 잘 못한 것 같은데 저는 이러한 이유들로 이 자리에 서서 당당하게 오세훈 후보님을 지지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4월 7일 꼭 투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제 얼굴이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지요? 아, 네. 저는 지난번에 코엑스에서 연단에 섰던 27살 청년인데요. 저는 제가 지금도 일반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모 언론 보도에 따르면 당원 아니고 캠프 사람 아니지만 국민의힘 핵심 수강생이라고 하는 다소 괴상한 신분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저 때문에 이 연단에 서는 청년들이 순수성이 공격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에 대해서 좀 더 투명하게 밝히고 연설을 시작할까 합니다. 저는 그 성균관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했고요. 작년 6월에 육군 중위로 만기 제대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박수 안 치셔도 됩니다. 그 다음 날부터 조선일보에서 8주간 인턴 기자로 활동을 했습니다. 단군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가진 20대라고 하잖아요. 뛰어난 청년들이 너무 많아서 최종 면접에선 떨어졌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 신상명세고요. 더 털어서 나올 것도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올라와서 하고 싶었던 얘기 이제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박영선 후보에게 한 가지 팁을 드렸어요. 이번에는 좀 더 범위를 넓혀서 정치권 전반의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20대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세대인지, 우리 20대의 지지를 얻으려면 어떻게 정치해야 하는지 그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열의 정치하지 마세요. 우리 20대는요, 갈라치기 정치에서 가장 자유로운 세대입니다. 할아버지가 땀 흘려 일군 산업화, 아버지가 피 흘려 이룬 민주화, 모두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과거 박근혜에게 분노했던 20대와 지금 문재인에게 분노하는 20대는 모두 같은 사람입니다. 갈라치기 정치, 분열의 정치를 멈추고 철학과 상식의 정치를 복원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 20대의 지지를 얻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요, 국민 세금 좀 똑바로 쓰십시오. 네, 우리 20대는요, 정치인들이 인기를 위해서 세금 살포, 현금 살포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금이 모두에게 어려운 시기인 거 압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국민 세금 쓸 때는 국민 세금 귀한 건 알고 쓰십시오. 우리나라는요, 돈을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는 없습니다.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결국 그 빚을 감당해야 할 우리 청년 세대, 미래 세대의 부담을 조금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래를 팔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청년의 지지를 얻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당장의 지지에 안주하지 마세요. 우리 청년 세대는 특정 정당의 애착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맹목적인 지지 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오세훈 후보를 찍어주는 건 오세훈 후보가 좋아서, 국민의힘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죠? 지난 반성의 모습을 받고 고쳤으면 쟤들보단 낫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쇄신하고 또 쇄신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 청년의 마음을 얻는 마지막 방법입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우리 청년들은 이번은 선거에서 회초리를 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오세훈이라는 회초리가 믿을 만한지는 저희도 아직 확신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회초리를 들지 않는다면 그건 지난 4년의 행태를 긍정하는 것이 됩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4월 7일에 우리 청년의 선택과 함께해 주십시오. 미래 세대의 안목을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